저희가 이번에 참여한 프로젝트는 이제 에코 시리즈 중 세 번째인 into the echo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무용 작품을 삼백육십 도 브이알로 촬영을 해서 유니티 엔진에 얹어서 이제 이 원통형 구조를 세 가지의 레이어로 쌓아서 관객이 좀 더 몰입감을 가질 수 있게, 그리고 이 작품을 안으로 더 가깝게 들어갔다가 밖으로 빠졌다가 자기가 선택해서 작품의 관-, 일정한 시간들을 보면서 스스로 자, 이제 자기만의 내러티브를 만들 수 있는 작품입니다. 아무래도 일단 삼백육십 도 브이알에서는 무용 컨텐츠들이 사실 많이 없었고, 이제 순수 예술 분야의 어떤 콜라보레이션 된 작품들을 사실 찾아보기가 많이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저희에게도 좀 더 이 현장 예술이 매체 예술로서 전환되는 계기들을 가-, 좀 가질 수 있었고, 또 그것들로 인해서 이 작품들을 어떻게 또 재생산할 것인가, 그리고 더 현장 예술을 좀 더 매체로서 관객에게 어떻게 몰입감 있게 전달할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하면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에코 이 점 영 into the echo의 발표를 맡은 안무가 김주빈, 게임 엔진 강민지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희 bipole은 자기장의 N극, S극처럼 반대 방향의 두 극이 공존하는 것을 뜻하는 물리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기계, 전자, 컴퓨터, 교육, 철학 등 철학 등의 전공과 함께 무용, 음악, 미술, 영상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융합적인 멤버들이 모여서 유기적인 작업을 하고 있고, 기술 기반 공연, 전시, 영상 작품을 제작하고 있는 팀입니다. 어, bipole은 총괄 기술의 이정섭, 안무의 김주빈, 음악의 최유림, 무용 기술 지원의 박철헌, 박수영, 게임 엔진, 모션 캡처의 강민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 작품 into the echo는 처음 구스타프 비겔란의 조각 분수에서 모티브를 얻었습니다. 조각 분수는 네 개의 측면에 육십 개의 부조가 나란히 새겨져 있습니다. 이 각 부조에는 인간이 태어나서 자라나 벗과 어울리고 짝을 만나 늙고 병들어 끝내 죽음에 이르는 모습들을 담겨 있습니다. 이 분수라는 구조의 특성상 관람자가 주변을 돌게 되고 다시 첫 자리로 돌아왔을 때 다시 삶의 시작을 하는 부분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저희는 이 점을 착안하여 삼백육십 도 브이알 포맷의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세대와 시대를 막론하고 모두에게 평등하게 주어진 삶과 죽음의 삶의 순환, 이것은 현대의 우리에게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으로 우리의 작품은 시작되었습니다. 어, 이번 프로젝트의 에코는 저희 시리즈 중 세 번째 시리즈인데요. 이제 첫 번째 프로젝트 에코는 삼백육십 도 포맷의 depth 카메라를 이용해서 하나의 원통형 서클에 무용수들을 배치하여 만들었습니다. 어, 이 필름은 이천이십일 년 엠더블유, 그러니까 유니티 코리아에서 주최하는 엠더블유 어워드 Best Visualization 부분의 베스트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어, 두 번째 프로젝트인 Unwinding Echo라는 작품은 이 삼백육십 도 브이알 필름을 투디로 펼쳐놓아서 그 서울시민청 미디어월 담벼락에 한 달 정도 전시를 했었고요. 어, 이번에 저희가 하는 세 번째 프로젝트 Into the Echo는 다양한 시대와 세대가 혼재되어 인간의 삶과 죽음의 파노라마를 드라마틱하게 볼 수 있는 작품으로 이 세 개의 다른 레이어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첫 번째 작품에서 만들었던 원통형 레이어를 세 개의 레이어로 구성한 다음에 이 관람자가 스스로 이 공간들을 탐색하면서 걸어다니면서 함께 이 공간에 일어나는 해프닝들을 가까이서 볼 수도 있고 멀리서 볼 수도 있고 또 선택해서 볼 수 있는 자유도가 매우 높은 작품입니다. 어, 이것에 대한 장점은 그러니까 관람자가 상황에, 상황과 자신의 상황과 자신의 정서에 맞는 내러티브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빠른 이해를 위해서 저희가 캡처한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겠는데요. 그러니까 이 작품의 구조적 structure는 이 세 가지 서클 안에 한 서클당 각기 다른 시대와 각기 다른 세대의 캐릭터들을 설정을 저희가 가상으로 임의를 하고, 이제 기본적인 큰 맥락으로서의 스트레스, 그러니까 structure는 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관계 형성, 그리고 그 관계와 소외, 그리고 그 소외를 통한 갈등, 그리고 상처와 치유를 반복하는 이 사람들의 과정에서 점점 더 소진돼가고 있는 사람들을 이 세 가지 서클 그리고 무용수들과 함께 구조들을 만들어가면서 내러티브를 구성해 왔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요즘 현대인들에게 많이 이야기가 되는 세대 간의 관계 소통의 절단, 그리고 감정 소모에 대한 은유적 해석을 통해서 더 큰 작품의 몰입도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저희는 이제 이 작품의 몰입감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음악 또한 좀 더 공간적인 확장의 해석을 위해서 이제 완성된 전체 한 트랙을 세 가지 트랙으로 나누어서 이제 음역대별 트랙 혹은 뭐 구-, 장면의 정서적 트랙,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세 트랙을 나눠서 각자 이 다른 서클에, 그러니까 서클에 존재할 때, 그러니까 뭐 왼쪽 위에 있는 서클에 갔을 때는 뭐 bass line만 들린다거나, 또 상수 쪽에 갔을 때는 리프 스트링만 들린다거나, 이게 센터에 들어왔을 때는 이 두 가지 악기들의 소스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이 작품의 완성된 곡을 들을 수 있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형태의 좀 공간적인 입체감을 주려고 저희는 이제 음악 작업을 계속 하면서 디벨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이 작품 구상 단계에서 실제 수행 단계까지에서의 어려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전체 세 개, 세 개의 서클들을 안무적으로 구성할 때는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동시에 세 개의 서클을 만들어서 안무를 구성하는 거는 쉽지만, 저희가 이제 공간적인 환경이나 제작 환경의 특성상 저희가 그걸 동시에 캡처를 할 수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레이어의 서클들을 한 서클씩 따로따로 촬영해야 됐기 때문에 이 무용수들 간의 교차하는 과정, 그리고 그 타이밍들, 그리고 이 무용수들의 움직임의 에너지들이 사실은 이 다른 사람들과의 무용수의 인터랙션 안에서 더 감정적인 역할로서 폭발을 가지는데, 그것들이 이제 절단된 상태로 개별적인 트랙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 그런 것들은 좀 아쉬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최대한 무용수들의 모습들이 자연스러운 모습, 보통 이제 무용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인식을 보면 뭐 신비롭거나 되게 화려한 의상을 입거나 이런 모습들로 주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이것들에 있어서는 이제 관람자의 작품의 몰입도를 위하여 관람자 스스로 자기의 내러티브를 이 작품에 몰입할 수 있도록 최대한 의상 선정에 있어서는 좀 내추럴하고 자연스러운 일상복들로 구성을 하게 됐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기술적인 파트를 강민지 씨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아, 짧은 메이킹 필름 잠깐 보시고.
어, 지금 지금.
그럼 이제 저기 또 어떤
네.
라미는 저기 상수 up에서. 어, 상수 up에서 저기서 어, 여기에서
음, 네, 에코 이 점 영은 인스타 삼백육십 이브이오라는 삼백육십 카메라로 이제 촬영을 했고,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삼백육십 도 영상 네, 을 통해서 이제 제작을 하스-, 했습니다. 그래서 블랙박스 극장에 오 미터 원형 공간을 놓고 그 가운데 카메라를 놓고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오큘러스 퀘스트 투를 사용해서 이제 시연하고 작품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작업 이제 과정은 게임 엔진인 유니티를 사용해서 제작을 했고, 이제 삼백육십 도 평면으로 촬영한 것을 원통형 쓰리디 공간으로 이제 옮기는 작업을 엔진을 통해서 했고, 이제 환경상 이제 한 개의 원으로 촬영한 것을 세 개의 원으로 만드는 작업을 또 엔진에서 해줬고, 또 엔진을 사용함으로써 브이알 장비로 실시간으로 이제 체크하는 작업이 가능했고, 또 파라미터 조정 등을 통해서 이제 에코에 맞는 파티클을 적용하는 것 또한 이제 엔진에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제, 이제 왼쪽에 보시는 게 에코 첫 번째 버전 때 파티클이고, 이제 시-, 이번에 진행한 오른쪽 게 두 번째 진행한 건데, 이번에는 그 왼쪽 거는 약간 추상적으로 색감과 형태를 날린 것을 선택했는데 이번에는 좀 더 사람 형체와 색이 살아있는 particle을 선택했습니다. 이게 작품의 의도와 연결이 돼 있는데요. 사람과 조각상 그리고 무용수와 가상 매체 사이의 특성을 모두 가진 느낌의 particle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번엔 이런 particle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그 작품 완성된 거를 브이알 시점에서 이제 보는 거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